지금 며칠 만에 날씨가 개가지고 드디어 이제 집 외부로 합판을 칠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씌워놓은 거 방수포를 다 걷어내고 여기 이제 외부에 합판을 붙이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비 안 맞으려고 쳐놨던 방수천을 지금 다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외부 합판 붙일 때 동안에 이제 비가 좀 안 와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. 빨리빨리 해야 될.
그러니까 오늘 내일 안에 이제 무조건 다 끝내야지.
네, 한 이틀 안 올 것 같으니까 이틀 안에 작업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여기 방수천 안쪽으로는 나무 상태가 괜찮아 보이네요. 사실 구조재는 비를 좀 맞아도 괜찮은데 잘 말리기만 하면, 또 밑에 합판이나 이런 게 이제 비에 젖으면은 막 불어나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하필이면 장마철에 막 비 많이 오는데 집 짓는다고 일을 벌려가지고 고생이네요. 여기가 이제 그냥 수납 공간으로 생각했던 공간인데, 여기 공간에 약간 조그맣게 창을 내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원래 계획에는 없었던 창을 여기다가 이제 하나 추가를 해주려고 합니다. 아니, 며칠 동안 비를 잔뜩 맞아가지고 토대에 이렇게 아직 물기가 좀 남아있긴 한데, 근데 여기 보면 까맣게 이렇게 변색이 된 게 이게 곰팡이가 아니고 거의 이제 그라인더를 쓰면서 그라인더 똥이 막 튀었는데 그게 착색이 돼서 이렇게 까맣게 올라온 것 같아요. 이 곰팡이인가요 이게?
그냥 뗏물 같은데 이걸로 하면 깨끗해지더라고요.
이게 뭐예요 근데?
치아 염소산 나트륨이라고 곰팡이 제거제긴 합니다. 곰팡이 제거. 이게 곰팡이일 수 있어요.
아,
한번 보세요, 이따가. 이게 쇳가루 같은 거면은 안 지워지는데 곰팡이 같은 거면 이게 지워져요.
네. 아, 일단 나중에 그러면 확인해 봐야겠다.
이게 뿌리자마자 싹 없어져요, 곰팡이면. 근데 조금 보시면 깨끗해지긴 했어요.
네네네.
여기 세면기는 장세면기 그냥 바닥 배관을 해요, 저희가.
장세면기가 뭔지 제가 모르겠어요, 사장님. 뭐죠 그게?
이게 그 장으로 들어가면 배관이 여기 쓰는 거고, 그 이 벽으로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.
예. 아, 벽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, 사장님.
벽으로?
예.
그럼 여기 보강을 잘 해주셔야 돼.
알겠습니다.
예.
네.
여기서 낮은 스탠드 이거잖아. 이래서
예.
뭐 이게 앞으로 더
이만큼 해서 여기는 거의 그냥 붙인다고.
걸로 하겠습니다, 사장님. 여기서.
200 올라오면 200 하면 돼. 그래서 이만큼 나오는 차이가 엄청난 거로 또.
나는 조그만데 키 큰 사람들은 안 되겠다.
저도 자작하면 괜찮아요.
<laughs>
아, 집 짓다 보면은 뭔가 즉흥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, 지금 아침 설비사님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데 저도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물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? 예, 뭐 이런 것들이 생기네요. 전쟁 났어? 어우. 자, 외부 합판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 이제 한 번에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, 이게 조립할 때는 바짝 타이트하게 끼워놨었는데 이제 이거 위에 다 맞추면서 약간 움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걸 다시 집어 넣어주는 작업을 해주고 저기 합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망치 갖다가 좀 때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 목공팀, 설비팀 막 같이 일하고 있어가지고 현장에 엄청 정신이 없는데,
여기는 다 들어왔어요.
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네요. 이 편백나무하고 삼나무하고 색깔 차이가 은근히 이렇게 보이네요. 그래서 이건 편백, 삼나무, 편백, 삼나무 색깔이. 아, 이제 밥 먹으러 갈 시간이 됐습니다.
날씨랑
그러네요.
간만에
간만에 해가 쨍쨍하네. 아, 밥 먹고 또 파이팅해서 오후 일해야죠.
점심시간도 밥 먹으면 얘기하고.
푸짐하네요.
아,
아, 싱크 이제 사장님 오셔가지고 저희 싱크 고르고 있어요. 요게 이제 우리가 나중에 할 그 벽 마감재 색깔이고, 그다음에 어울리는 지붕 그 징크 마감재 색깔을 찾아야 되는데, 이거 다양하다.
예.
이런 거 되게 특이하네요.
수입재입니다. 이게 이거는 국산 도장. 예.
알루미늄.
선생님 생각에 어떤 게 잘 어울릴 것 같으세요?
저는 요즘에 좀 미쳐가지고 막 이런 게 좀 <laughs>
아니, 그런 건 괜찮죠.
우리 집은 안 돼. 우리 집은 안 돼. <laughs>
그냥 나이가 드신 거예요.
요즘에는 막 또 빨갛고 막 파랗고 이런 게 눈에 들어.
잠깐만.
얘가 색은 얘가 딱이네.
근데 후레쉬는 약간 포인트를 주시는 게 낫지 않나요?
얘는 좀 은은한 맛이 없는 것 같고. 한번 직접 보세요. 저는 요거 픽했습니다.
외산이 단가가 조금.
아, 그래요? <laughs> 얘는 아닌 것 같고. 얘밖에 없네. 얘. 그냥 말씀을 주세요. 이거 얼마예요? 이거는 평당. 이거 얼마? 이거 얘는 얼마?
얘는 자재비만 하면은 한 2만 원대. 얘는
평당 2만 원대요?
평당
네.
딱 4만 원.
4만 원.
<laughs> 어이, 더블요?
시공비랑 하면요.
그거는 좀 따져봐야 되겠는데.
아이, 왜 그래 <laughs> 하시면서.
선택할 게 너무 많네요, 오늘 진짜.
저 마감 가면 갈수록 계속 이제 선택에, 예, 선택의 그 말 그대로 지금의 모든 그 자세부터 모든 거는 선택이지.
이것저것. 선택해야 될 게 너무 많아. 아, 하얀색 지붕이 좀 땡기는데 저는.
뭐 하세요. 그럼 뭐 누가 뭐라 하세요.
아, 이 설비 팀이 들어오셔가지고 그 바닥을 까면서. 아, 오늘은 뭔가 선택을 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. 그래서 일단 이 창호 색깔하고 지금 그 뭐 지붕 마감재 색깔이랑 뭐 등등등을 지금 이제 골라야 되는 타이밍인데, 운이 좋게도 여기 저희 집 근처에 그 저희 집 건축가님이 이제 설계하신 그 주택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대심리라는 곳에 있는데, 거기 가가지고 이제 이미 시공이 된 거를 제가 보면서 한번 그 어떤 색으로 고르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한번 얻어보도록.
이거 다 직접 하신 거예요?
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난간이 있는데 건축주께서 직접 다 하셨답니다, 이걸. 와우, 손재주 좋으셔. 그래서 이걸 콘크리트 구조가 굉장히 예쁘네요.
안녕하세요. 아유, 주인.
반장 아시나요?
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
저기 찜질방인데, 찜질방 위에 징크 색깔하고 창호 색깔하고 같은 걸 썼네요.
사장님이
그럼 실내는 또 저렇게 강한 색으로 해가지고 이 창호 안 내부하고 외부하고 색깔을 다르게 이렇게 마감을 하셨다. 이 보이세요? 저기 지금 앞에 이렇게 탁 들어가지고, 제가 지금까지 본 찜질방 중에 최고인데요, 최고. 와. 이 선창이 주는 그 느낌이 되게 파워풀, 네, 강하네요. 생각보다 엄청나네요. 이 공간감이. 와. 네, 갑자기 와가지고 지금 일단 뭐 경황 없이 이것저것 보긴 봤는데, 이게 좀 거의 이제 끝나가는 단계의 집을 직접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네요. 저희 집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또 막 뭔가 기분이 오묘합니다 지금. <laughs> 깔끔하게 정리가 다 끝나면 나중에 다시 와가지고 좀 더 이 집 어떤 그 디자인이나 인테리어 마감하신 거를 한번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바이바이.